인생괴담의 괴담 남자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괴담이 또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. 이번에는 전설 속의 전설, 이 세대의 전설 뮤급 세레비 괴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레비 괴담이요! 그러면 시작. 자, 세레비는 옛날에 넓은 드넓은 초원에 있던 하나의 풀 뭉치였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사람들이 그 풀 뭉텅이를 갑자기 빼서 불에 태웠습니다. 그때 그 풀 뭉탱이는 세레비였는데 그 풀 뭉탱이의 풀 이름은 바로 세레비라는 풀의 이름이었는데 그걸 태워서 그때부터 세레비는 나쁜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. 그 후 그 세레비는 포켓몬으로 환생해 인간들을 복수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오늘 잘 보셨죠? 아참! 아까 못한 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빠이빠이. 응, 응.